손대!
이 자식들 봐라 이거. <laughs> 뭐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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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독일군이야.
같은 편이라고?
같은 편이야.
그러면 뭐 우리 암호 정도는 알고 있겠지?
암호?
어?
아, 알고 있습니다.
아, 암호.
아, 그럼.
우리 암호는 우리 아군이 제시하는 이행시를 재밌게 하면 아군, 재미없으면 적군.
야, 우리 다 적군 되겠다.
어, 큰일 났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
자, 주제를 던져보세요. 낚시, 낚시, 이병.
미끼?
미끼, 미끼,
미끼?
미끼.
미끼로 한번 해보세요. 미!
미쳤구나 너.
어.
끼!
끼 부리는 거 봐. 어떻습니까요?
잘했어, 잘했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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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좋았어, 좋았어. 다음 너. 나래, 나래.
나래?
나.
나래?
너의 영원한 소울메이트.
나.
나.
음, 나 쇼미, 쇼미더머니에 나가서
레.
Let me do it again.
아,
살았어. 아니야. 나 살았어. Let me do it again. 나 쇼미더머니 나가. 아, Let me do it again.
자, 웃음 강도가 점점 세지는 거 보니 저 친구는 대단하겠구만.
안 돼. 안 돼. 할복 금지. 자살 금지.
자, 이행시를 던져봐.
Let me do it again. 돼지, 돼지 나왔습니다.
돼지.
돼지.
야.
멸치.
옥자? 옥자?
옥자, 옥자, 옥자.
옥자. 어, 자, 자, 셋, 넷, 오.
어, 오, 옥수수가 들어간 탕수육.
옥수수가
옥수수가 들어간 탕수육.
옥수수가 들어간 탕수육. 야, 자루 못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자!
자, 죽을 시간이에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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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랑크 소세지, 프랑크 소세지, 프랑크.
난 너무 춥다 이제.
과연 이 셋 중에 누가 제일 웃겨서 암호를 얘기했을까요?
그러니까 나는 아니잖아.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선택.
어.
제일 높은 사람이 제일 웃긴 사람이야.
한 명만 살아남는 거야.
자, 과연! 오!
야, 다 이제 죽었다가?
와.
아, 더럽게 못 웃긴 자식. 아, 격이 다른 개그를 보여줬지 내가. 어? 아, 조금 더 앞으로, 조금 더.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정도. 딱 좋아요.
자, 다 같이 외쳐주십시오. 시작! 하나!
잠깐!
하나!
잠깐! 아, 죄송합니다. 잘 맞춰 좀. 아, 할게요 이제.
자, 다시 크게 외쳐주십시오. 시작! 하나!
누가 먼저 스트레칭 할 텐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제가
선배님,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이런, 둘 다 원하고 있구만. 하지만 우리 소연이는 한 사람만 할 수 있는데, 어, 그러면 삼행시 대결을 해서 웃긴 놈이 우리 소연이랑 스트레, 스트레칭을 한다.
행시 행시 렛츠.
먼저 먼저.
자,
네가 먼저.
재성 재성.
싸우자 멍청이 멍청이.
아, 캐릭터가 너무 과합니다.
자,
주장 이 녀석이 이상한 캐릭터를 잡았습니다.
자,
주장 분장도 이상합니다. 혼자.
난 거울 안 봤기 때문에 창피하잖아.
두께씨 한 번만 해주십시오. 두께씨.
너 두께씨 어디 가요?
팔개 팔개.
멀티 분장이구만. 자, 삼행시 주제를 한번 던져봐라.
저팔개.
저팔계,
벽시계.
벽시계,
벽시계. 벽시계인데.
홍두깨, 저팔계, 벽시계. 어허, 스낵백 나왔다. 스낵백, 스낵백.
스냅백.
음, 좋아. 스낵백으로 한다.
어려 어려. 스냅 스냅백입니까?
어려 어려. 자, 스트레칭을 소연이랑 하고 싶으면 웃기면 된다. 스낵백, 스낵백이다. 강백호, 네? 너부터 해. 이리 와. 자, 스부터 간다. 스,
스스로 한 점 하늘을 봤을 때 부끄럽지도 않느냐? 출발 좋아.
넥,
넥슬라이스!
백이다. 백.
백슬라이스!
좋았어.
나쁘지 않았어.
다음은 서태웅이야. 이리 와.
다음 다음.
자, 스낵백으로 할래? 받아볼까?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저도 받아서 당황했습니다.
나래 나래 빠,
나래바? 스냅백에 이은
나래 빠로 하지. 자, 나부터 간다. 나!
나이 먹고 아주 살이 이렇게 뒤로 뒤로 쳤구나.
이상하게 안 웃긴데 웃음소리가 들리는구만. 난 안 웃겨. 그래?
내일 모레면 넌 끝난다.
어, 바에서 아주 큰 반전을 만들어내야 될 거야. 어, 바!
봐, 이거 안 된다 그랬잖아.
우리 대군들에게 죽고 싶지 않으면 우리 밑으로 들어오너라.
들어오너라.
맞은 거지.
무슨 소리야?
니네가 우리 밑으로 들어와라.
들어와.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사자성어 사행시 대결을 해서 덜 웃긴 사람이 더 웃긴 사람 밑으로 들어오는 게 어떠냐.
어떠냐?
좋다.
자,
니네가 만약 졌을 경우 이 의상 자체를 내가 아주 다 바꿔줄 거야. 알았어?
잘 생각하거라. 니네가 졌을 경우에도 큰 일이 난다.
<laughs>
뒤에 페인트가 많이 남았다.
많이 남았다.
백성들아, 사자성어 come on이다.
어휴, 던져봐라.
뭐가 좋을까?
아무거나 줘보거라. 우리가 먼저 해보겠다.
어?
역지사지.
역지사지.
역지사지?
역지사지.
세용지마. 뭔
세용지마?
세용지마.
뜻인지 알고나 얘기하는 거냐? 그거부터 한번 물어보자꾸나. 뭔 뜻인지 알고 얘기하는 거냐? 세용지마.
넌 아느냐? 아, 아버님.
넌 아느냐? 너 아, 일어 엎드려라.
아, 아, 아,
이놈아, 일어 엎드려라. 엎드려, 엎드려라 이놈아.
아, 죄송합니다.
이, 이놈아. 아버지한테 너
죄송합니다. 발만 밟지 말아 주십시오.
좀 줘봐.
예, 알겠습니다요.
건방진 자식. 뭘로 할까? 니네가 결정하거라.
뭐라고 새로운 거? 영웅본색.
영혼봉생 저런 똥멍청이.
저런 똥멍청이를 봤나?
<laughs> 아이, 똥멍청이.
저 친구가 참 센스 있다. 영웅본색 괜찮다. 영웅본색. 자,
영!
영!
영 얼굴색이 안 좋구나.
오, 이 사람들이.
웅!
어?
어허.
본! 본죽 가서 전복죽 먹는 거 어떻게 생각해?
셋.
색!
새끼야, 좋은 생각이야.
아.
허, 허,
에헤이.
이놈들아!
허,
아, 이래서는 안 되는데.
들어오거라.
들어오거라 이놈들!
들어오거라.
아.
허.
자, 어디 한번 사자성어 줘보거라.
줘보거라.
아무거나 네 글자도 괜찮다. 색즉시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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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즉시공 나쁘지 않느냐?
다른 거 없느냐? 고라니 뭐? 동방신기?
동방신기가 사자.
와, 동방신기.
오호. 동방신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 동방신기.
동방신기. 아이씨. 에이.
잘못 건드리면 안 되는 사람들인데. 잠깐만, 나 신발 끈 좀 묶고 갈게.
아이.
신발끈이 없다 이놈아! 아, 이놈이 어서 신발끈이 없는데 허공에다 대고.
이 미친놈!
조용!
나는 관대하다.
다 같이 운을 띄워보도록 하겠다. 도!
동!
동동 동대문을 열어라.
방!
방!
방으로 들어와.
덤벼라. 신! 신나게 감금이 됩니다.
야!
Yes! Yes! 아니 아니. 자, 마지막이다. 자, 기!
귀여워서.
어, 잠깐 미안. 같은 팀이었지. 같은 팀이었다. 우리 같은 팀이었어. 어허.
자, 그럼 누가 더 웃기셨단 말입니까?
과연 이 대결의 승리팀은 어떤 팀일까요? 진 팀은 이긴 팀의 분장을 그대로 해야 합니다.
우린 잃을 게 없지.
황제성, 박나래 팀이 잘했다 일 번. 아니다. 문세윤, 양세찬 팀이 잘했다 이 번. 당신의 선택.
그 어차피 사자성어로 중요한 게 아니야. 금치를 하는 게 웃긴 거지.
어허.
<laughs>
우리, 우린 이길 수 없지.
아버님,
자, 과연 승리팀은 누구?
아버님,
어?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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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아!
오케이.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일단 얼굴부터 분장해야겠어. 웃지.
아, 아버님 먼저 하시지요.
무릎을 꿇거라 이놈!
이놈!
아, 맞다.
죄송합니다.
앉아라 이놈.
자, 눈을 감거라. 눈을 감아라.
감으라니까.
나는 관대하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는 관대하다.
나는 관대하다.
됐다.
아,
다음 비만 어린이 들어오너라. 앉아라, 비만 어린이.
저거.
어, 어, 음, 어, 음, 아버님, 스파르타!
자, 자, 나는
야, 나 입에서 나도 머리 없어?
입에서 금가루 나와. 야, 입에서 금가루 나와.
맛이 나쁘지 않고.
나는 관대하다.
이름풀이도 잘한다고 들었다.
예, 업이옵니다.
이름풀이, 이름풀이. 저기 잘합니다.
예, 예.
이 백성들의 이름을 가지고 너희들이 이름풀이를 해서 잘한 두 놈은 내가 궁궐에 데려갈 것이고 못한 한 놈은 활을 쏠 것이야.
예. 예, 아유, 아이고, 한 발이 아닐
아, 어휴, 그거 아프다, 아프어.
자, 그럼 내 이름이 가장 특이한 사람 손으로 한번 들어보시오.
텐데. 어?
응. 저기
별이?
별이?
남별이.
남별이?
남별이?
그냥 흔한데. 그래, 이런 분위기에서 살려야겠지.
남별이?
일로 올라오시오.
별이는 올라오게. 남별이
아니 뭐야?
에티켓이오.
어떻게?
이름이 무엇이라 하는가?
남별이입니다.
남별이. 자, 남별이 이름을 한번 풀이해보거라.
운을 띄워주시지요.
남!
남별이는
별!
별나게도 생겼구나.
이,
이!
이 자식아.
어? 어? 어휴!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음,
마음에 안 드는데.
허허, 이 녀석.
어허, 비키시오.
허허, 다시 해야 되잖아.
끝났소. 끝났소. 시작하시오.
좋아요?
하시오.
아, 음, 음, 음.
남!
남다르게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별!
별이씨라고 했나요?
이!
이렇게 바라만 봐도 예뻐요.
오.
더럽게 재미없네.
운을 띄워주시오.
나?
남! 남들이 얘기하는 거 아무것도 듣지 마세요. 별! 별이 씨는 제
하나, 둘, 이.
이상형이십니다.
오. 자, 이번엔 제 차례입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했지 않았습니까?
놔라!
했지 않았습니까?
내 인성 쓰레기가 됐잖아. 지금 뭐 하는 거냐?
끝났어!
미안해, 별이야. 널 좋아해.
뭘 좋아해?
별이야.
어, 누르고 있어.
어, 누르고 있어.
모두 리모컨을 내려주십시오. 이번 선택은 남별이 씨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라고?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이름풀이를 한 사람을 선택해 주십시오. 선택을 당한 사람은 집게가 달린 활을 맞게 됩니다.
그러길래 목요일날 회의에 참석했어야지! 니 몰래 이렇게 바꿔놨다.
황제성이 마음에 안 든다 일 번, 양세찬이 마음에 안 든다 이 번, 문세윤이 마음에 안 든다 삼 번.
욕을 했어.
이렇게 볼게요.
아무도 누르시면 안 됩니다. 남별이 씨만 눌러주십시오.
뭐가 재밌게 방송하는 건지 알겠죠?
아유, 뭐 이렇게 욕을 해.
당신의 선택.
이상하게 생겼나 그랬나?
어떤 하하 하지 마!
대사가 좀 심했어. 응.
자, 과연
이 대본이 언제 바뀌었지?
자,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누구?
기적아 일어나라.
아!
네 이놈, 네 이놈.
이놈아.
음,
그러길래 왜 별이 씨한테
음,
그런 얘기를. 아유. <laughs> 어.
음, 음.
빨리 쏴라 이거!
어.
하나, 둘, 셋!
남별이, 남별이.
아! 셋! 아!